오랜만에
어머니들, 노래는 무조건 올라가면 내려오는 것이 정점이 어디냐? 오래, 이게 정점이고 그 다음 내려갑니다. 저 보세요. 오랜만에 시작. 오랜만에. 저 하는 거 따라 해보세요. 그래야 빨리 익혀요. 시작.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자, 만자에서 올렸다가 난을 떨어졌다가 올렸다가 굴곡을 가죠. 만난 친구들. 시작. 만난 친구들. 갑니다. 준비. 여러분, 자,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만난 친구들 그동안 무슨 일 있었길래
자, 그동안 할 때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시작. 그동안, 시작. 그동안 무슨 일 있었길래. 시작. 그동안 무슨 일 있었길래. 자, 처음부터 준비. 둘. 하나, 둘, 셋, 넷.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여러분, 그동안 무슨 일 있었길래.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들어보세요. 갑니다.
늙었다 늙었어.
자, 동창회 모임 가면 그런 말 하잖아요. 네, 시작. 네, 늙었다는 같은 것으로 하고 써는 올. 늙었다, 늙었어. 자, 시작. 자, 옆에 친구를 보면서 시작. 오늘만 하지 절대 아무 때나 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합니다. 자, 동창회 가면 야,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런 뜻이에요. 늙었다, 늙었어. 시작. 늙었다, 늙었어. 그러면서 어떻게? 아하하하 막 웃어요. 사돈난 말 안 해. 너도 늙었어 얘. 그런 말이에요. 웃어들 보지만.
웃어들 보지만.
시작. 웃어들 보지만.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지나간 세월이 보인다 보여.
자, 어머니들, 지나간 지나간 세월이 보인다 보여. 시작. 지나간 세월이 보인다 보여. 자, 처음부터 준비. 여러분들 앞에. 자, 여러분, 자, 동창회 모임 오신 거예요. 하나, 둘, 친구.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셋, 넷. 그동안 무슨 일 있었길래. 자, 옆에 보면서 늙었다 늙었어 웃어들 보지마. 셋, 넷. 지나간 세월이 보인다고요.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어머니들 이거 노래하면 안 돼요. 노래가 아니야. 동창회 와서 오늘 친구들하고 얘기 나누는 걸 상상하면서 불러야 돼. 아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전원 빠지고 여러분만 둘. 자, 동창회 와서 시작.
오랜만에 만난 친구
물어야죠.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옆에 친구에게 합니다.
늙었다 늙었어
웃어. 둘, 셋, 넷.
지나간 세월이 보여.
네, 다른 건 잘 못하는데 늙었다 늙었어 참 잘하네요. 자, 일단 그것만 잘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교재 보세요.
산전수전 공중전.
시작.
산전수전
어머니도 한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산전수전 공중전. 이게 뭐냐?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표정? 예, 그냥 산. 자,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 산과 수와 공에 산전수전 공중전 이래야죠. 산전수전 공중전 이게 아니라 시작. 산전수전 공중전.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산전수전 공중전. 뭘 치렀대요? 전쟁을. 전쟁을 치렀으니 올라가겠죠. 여러분 들어보세요.
전쟁을 치르고
전쟁을 치, 전쟁을 치. 저 보세요. 전쟁을 치르고. 고가 더 높아져요. 시작. 전쟁을 치르고. 저처럼 확실하게 찍으세요. 1조 시작.
전쟁을 치르고.
아무 때나 올리는 게 아니라 치보다는 고가 더 높게. 전쟁을 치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2조 보세요. 시작.
전쟁을 치르고.
우와, 대박. 1조가 그래도 더 잘한 것 같아요. 자, 하세요. 시작. 전쟁을 치르고. 자, 산전수전 시작. 산전수전 공중전. 전쟁을 치르고. 시작. 전쟁을 치르고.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살다 보니 우리 모습.
살다 보니 우리 모습. 시작. 살다 보니 우리 모습. 자, 고목이 되었네. 자, 들어보세요. 갑니다.
고목이 되었네.
해보세요. 시작. 고목이 되었네. 자, 여기까지 준비. 하나, 둘, 손. 하나, 둘, 셋. 산전수전 공중전 전쟁을 치르고.
살다 보니 우리 모습 고목이 되었네. 자, 드디어 이제 친구를 부릅니다. 호칭합니다. 들어보세요.
꽃이 파는 내 친구 정화야.
와, 이거 잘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꽃이 파는 내 친구 정화야.
정화야가 살짝 더 꽃이 파는 내, 꽃이 파는 내, 내가 포인트. 시작. 꽃이 파는 내 친구 정화야. 하나, 둘, 셋, 넷. 꽃이 파는 내 친구 정화야. 자, 그 다음에 갑니다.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올리세요. 시작. 고생 많았다. 그 다음에 식당 하는 내 친구 금만이도. 들어보세요.
식당하는 내 친구 금만이도.
하나, 둘, 셋, 넷. 식당 하는 내 친구 금만이도. 그 다음에 봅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정화한테는 고생 많았다는 어떻게 한다? 올라가고 금만이 고생은 내려갑니다. 그래서 같은 똑같지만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 내려왔다. 고생 많았다. 시작. 고생 많았다. 자, 드디어 제목이 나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같은 동네에 살고 싶구나.
자, 옆에 보면서 시작. 같은 도 누구? 살고 싶 이런 말 해요. 여러분들 다 동창회 만나고 끝나고 갈 때쯤에 야, 우리 또 언제 보냐? 몇 개월 후에? 아야, 야, 그럼 네가 이사 와. 네가 이사 와. 우리 옆에 살아. 그런 말 합니다. 그 노래 뜻을 여기다가 숨어서 같은 하나, 둘, 셋, 넷. 같은 동네에 살고 싶구나. 자, 여기 마지막 들어보세요.
마음만은 옆집이란다.
시작. 이렇게 노래 부르면 나 진짜 옆에 친구하고 옆집을 살고 싶은지 내가 궁금해 죽겠다. 자, 마음만 그게 아니라 마음하고 만자를 약간 긁으면서 애절하게 야, 우리 또 헤어져야 돼? 아, 옆에 있으면 좋아. 마음만은 시작. 마음만은 이렇게 해야 돼. 1조 시작. 대박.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일단 2조 시작. 그걸 해결하고 난 다음에 옆집이란다. 시작. 옆집이란다. 예, 급하게 안.